개인한테는 목숨을 끊는 게 죽이는 거지만 기업한테는 입찰을 하지 말으라 하면 그냥 죽으라는 거예요. 장사를 못하게 하면 죽어요. 생존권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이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나 공공기관도 어떤 일을 하려면 재화나 용역이 필요하겠죠. 뭐 예를 들면 사무실을 차리려면 책상이랑 의자랑 컴퓨터 사야 되고, 또 청사 같은 거 새로 지으려면 공사를 해야 되잖아요. 또 어떤 프로그램이나 어떤 내부 시스템망을 구축하려면 그런 전문가들한테 또 도움을 받아야 되고, 그런 재화와 용역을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스스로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민간하고 계약을 할 수밖에 없어요. 뭐 물품 공급 계약, 시설공사 계약, 뭐 재화 용역 계약, 이제 이런 것도 이름과 당사자가 조금 다를 뿐이지 사실상 개인과 개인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그냥 매매 계약, 도급 계약하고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실질은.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대법원 판례는 계약 당사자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라고 해도 결국 이런 재화용역, 물품 공급 이런 계약은 사법상의 계약으로 봅니다. 근데 세금을 쓰잖아요. 나라 돈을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입찰이라는 어떤 공적인 절차를 거치고, 이제 여러분 요즘에는 나라장터라는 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나라장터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다 이렇게 공개가 돼 있어요. 공고를 하고 신청 받아서 결정에 대해서 다 통지를 하게 돼 있고, 사법상의 계약이지만 공정성에 대한 틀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입찰 참가 자격 제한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부정당 업체, 그러니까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입찰을 신청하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업체라면 그건 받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나라 돈이 다 수천만 원, 단순히 뭐 백만 원 수준이 아니라 수억, 수백 나가잖아. 그러니까 그런 부정당 업자에 대한 입찰 참가 자격 제한이라는 제재 조치가 있습니다. 그럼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사실 잘못한 사람한테 그 이익권을 나눠줄 수는 없는 건데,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면 다 이해를 하셔요. 근데 여러분, 그 부정당 업자로 낙인이 찍혀서 입찰 참가 자격이 제한된 업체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당연히 잘못했으면 응당한 처벌을 받는 게 당연한 건데, 자기 잘못이 아닌데 뭐가 좀 잘못 좀 왜곡되거나 너무 과하게 이게 됐다고 하면 다투고 싶겠죠. 왜냐하면 개인한테는 목숨을 끊는 게 죽이는 거지만 기업한테는 입찰을 하지 말으라 하면 그냥 죽으라는 거예요. 장사를 못하게 하면 죽어요. 생존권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부정당 업체라고 이제 특정이 돼가지고 입찰 참가 자격 제한 조치를 받게 된 업체 입장에서는 해당 입찰 참가 자격 제한 조치에 대한 취소 소송이라는 행정소송, 뭐 경우에 따라서는 민사소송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 입찰 참가 자격 제한을 없애는, 다투는 그런 소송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두 가지가 중요하겠죠. 첫 번째, 부정당 업자가 무엇인가? 기본적으로 입찰에 대한 절차를 규정한 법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지방자치단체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 이 세 개가 빅3 주제고 나머지 또 짜실한 법들이 되게 많아요. 이 각 법마다 조금씩 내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걸 오늘 여기서 다 설명할 수는 없고 큰 틀에서 좀 겹치는 것들 위주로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 세 가지 법에서 말하는 부정당업자 유형은 담합, 뇌물, 사기 또는 그 밖에 부정한 행위, 하도급에 관한 법률에 위반한 하도급, 입찰 계약에 관한 서류의 위조나 변조, 정당한 이유 없이 계약의 이행 또는 체결에 관한 행위를 하지 않거나 그러한 행위를 방해하는 경우. 딱 들어만 봐도 느낌이 오잖아요. 나쁜 거야. 담합, 뇌물, 사기, 입찰, 서류 위조, 변조, 계약 내용 정당하게 이행 안 해. 그다음에 뭐 하도급 위반. 여기에 해당하면은 입찰 참가 자격이 제한되는데 입찰 참가 자격의 제한 기간이나 이런 세부적인 조치는 각 법률 시행규칙 별표에 세부적으로 쫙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에서 만약에 뇌물을 준 자에 해당하잖아요. 그러면 뇌물의 액수가 2억 이상이면 제한기간 2년, 뇌물 액수가 1억 이상 2억 미만이면은 제한기간 1년. 이런 식으로 금액에 따라서 제한기간이 다 다르고 담합도 뭐 어떤 유형에 따라서 제한기간이 다 다르고 이런 게 다 그 세부적인 항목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이제 행정적인 처분을 하겠죠? 자, 그럼 그걸 받은 부정당업자 입장에서는 억울한 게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뇌물을 줬다고 됐는데 전 뇌물 준 적이 없는 거예요. 입찰 참가 자격 제한 조치는 형법상 뇌물죄하고 다르게 뇌물을 실제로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려고 깐딱깐딱 했는데 안 받아서 그냥 못 줬어. 그러면 여기 해당 안 돼요. 근데 그랬다고 처분했을 경우, 그다음에 뭐 계약 내용을 정당한 이유 없이 계약 내용을 이행하지 않거나 이행했는데 아니면 정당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상대방이 이상한 행동을 해서 도저히 못하겠어서 좀 delay 됐을 경우, 이런 경우에 대한 소명 없이 그냥 무조건 때려버렸다. 뭐 위조 변조를 한 게 없는데 위조 변조했다고 했다. 그래서 그런 경우를 따지고 싶다. 나는 좀 다퉈야겠다. 나 이거 2년 동안 입찰 못하면 나는 그냥 여기서 사업을 끝내야 돼. 수백억 손해보고. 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소송을 해야 되는데 입찰 참가 자격 제한에 대한 취소 소송은 크게 두 가지예요. 행정소송으로 갈 수도 있고 민사소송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 기준이 뭐냐면 처분의 근거 법이에요. 처분의 근거 법률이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이거나 지방자치단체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과 같은 그런 법령에서 정한 근거로 처분한 거면 행정소송 플러스 집행정지. 그게 아니라 발주기관 내부 지침 또는 당사자들의 계약서에서 정한 계약 사유를 근거로 입찰 참가 자격 제한 조치를 했다면 민사상 취소소송 또는 무효확인소송 하면서 민사상 가처분. 잘 구별하셔야 돼요. 처분의 당사자가 국가라고 해서 언제나 행정소송이 아니에요. 국가랑 계약, 민간이 계약을 하면서 별도의 발주 계약서를 쓰면서 거기에 입찰 참가자격 제한 사유를 계약으로 정했다. 그러면 그거는 그 계약상 통지기 때문에 민사소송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가처분, 집행정지는 당연히 수반돼야 돼요. 왜냐하면 소송을 했다고 해서 입찰 참가자격 제한 처분이 자동으로 스탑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소송에서 이기면 뭐예요. 2년 동안 장사 못하는 거 그대로인데. 어쨌든 일단은 입찰을 하게 해놓고 집행정지나 가처분을 받아서 일단은 그 처분을 없애놓고 소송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돼요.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